미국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요, 멀티태스킹을 자주 하는 학생들은 이 단일 과제를 집중할 때조차 그 성과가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단순하게 조금 방해받는 게 아니라 기억력과 학습 능력 자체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를 한답니다. 이 말은 곧 여러분들이 집중을 못해서가 아니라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란 말이거든요. 뇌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연구를 토대로 특히 고삼들이요, 반드시 알아야 할 멀, 멀티태스킹 차단법과 초집중 모드로 들어가는 법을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 멀티태스킹은요, 뇌를 전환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멀티태스킹을 한다고 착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뇌가 과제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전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마다 에너지가 소모되고 집중력이 끊어집니다. 아까 말했던 그 스탠포드 대학에 따르면요, 멀티태스킹의 습관이 있는 학생들은 한 가지 과제에만 집중할 때조차 산만해져서 성과가 떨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단어를 외우면서 음악을 듣는 경우 단어 암기의 효율이 삼십구 퍼센트 정도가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멀티태스킹은 단순히 방해 요소가 아니라 학습 자체를 갉아먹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고삼 수험생들에게 왜 더 치명적인가? 고삼은 하루에도 수백 개의 개념을 머릿속에 잡아넣어야 돼. 근데 멀티태스킹을 하면요, 정보가 장기적으로 기억에 남기 전에 단기 기억 상태에서 흩어져 버립니다. 그 기억들이요. 영국의 그 리즈 대학의 그 연구 결과에서 보면요, 공부 도중에 스마트폰 그 알림 확인만 해도요, 평균 성적이 이십 퍼센트 정도가 다운이 된다고 합니다. 고삼한테는 이거 진짜 치명적입니다. 단 한 번의 알림 체크가요, 그날 공부의 하루의 성과를 다 망친다니까. 그러니까 결국 집중하지 못했다는 자책보다는 뇌를 보호할 환경을 어떻게 만들까가 더 핵심적인 겁니다. 자, 세 번째, 그래서 멀티태스킹을 차단하기 위한 환경은요, 간단합니다. 환경 세팅하고 루틴화, 이 두 가지입니다. 먼저 환경 세팅은요, 책상에 맛 싹 다 없애야 돼. 공부와 상관없는 모든 걸 없애야 됩니다. 뭐 하나씩 간식거리 씹어 먹는 것도 없애야 돼. 스마트폰도요, 무음으로 두는 게 아니라 눈앞에서 사라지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거 뒀잖아. 진짜. 요즘은 그래도 좀 두두만 다들 아예 눈에 안 보이게 하는 게 가장 최선이라고요. 엠아이티 그 연구에 따르면요, 단순히 그 스마트폰을 가까이 두는 것만 해도 집중력의 십이 퍼센트가 떨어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엄청나게 찾아왔지요. 내 말 안 들을까봐 진짜 내가 그 연구 석학, 석학들이 연구했던 것들을 내가 다 가지고 왔대도 오늘. 자, 그 다음에는 한 번씩 전부터 얘기했던 그 루틴화, 포모도로 기법, 오십 분 집중, 십 분 휴식, 그 규칙을 만드는 겁니다. 굳이 학교가 아니라도요. 중요한 거는 그 시간을 딱 맞추는 게 아니라 공부와 휴식의 경계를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뇌는 더욱더 집중 모드로 빨리 가게 돼 있습니다. 핵심은요, 완벽하게 이것들을 하려는 게 아니라 단 한 번이라도 방해 없는 집중 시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이렇게 쌓인 뇌는요, 이제 스스로 초집중을 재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마무리를 해봅시다. 공부할 때 집중이 안 되는 거는 여러분 탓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멀티태스킹은 뇌 구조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핸드폰 치우고 공부와 휴식의 경계를 만들고 단 한 번이라도 온전한 집중을 해본 경험이 있는 거, 그걸 만들어야 돼요. 이 작은 실천이 결국에는 성적 바꿉니다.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바꾸게 될 겁니다. 알겠죠? 오늘의 영상이 좀 도움이 됐다면은 그 좋아요랑 구독 좀 해주이소. 나름대로 좀 준비해 왔잖아. 어, 막 좀 찾아봤잖아. 저는 이제 이 스카 사장님 뇌피셜이 아니라 이런 연구 사례들을 내가 많이 가져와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얘기를 이렇게 나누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우리 스카를 오건 뭐 옆에 비에이브를 가든 저기 공본을 가든 나는 네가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다. 어떤 좋아요 구독 눌러라. 아, 누르세요.